안녕하세요. 투잡 동기부여 그리고 다양한 꿀정보를 드리려고 애쓰고 있는 찬대디입니다. 제 채널이 어 제가 일을 하는 곳이 아무래도 이제 서울이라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서울과 이제 수도권 관련된 내용이 이제 많을 수밖에 없었는데요. 음 그래서 오늘은 음 수도권과 다른 지방에서 일하시는 분들에게도 깜짝 꿀 수입이 생길 수 있는 이벤트에 대해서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 이벤트가 무엇이냐? 그것은 바로바로 갤럭시 에스 이십이 이제 사전 예약자 중에, 어, 출시일 자정에 땡 하고 이제 가장 먼저 받으시는 분들에게 스마트폰을 배송하는 일입니다. 이번에 진행하는 일회성 이벤트는 일 년에 세 번 정도 이제 갤럭시 S, 갤럭시 폴드, 그리고 아이폰 출시 때 진행하는 이벤트인데요. 어, 다섯 개에서 열 개 사이를 배송하신다고 하면 몇 시간 만에, 두세 시간에 뭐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까지 이제 고수입이 생기는 배송이기 때문에 찬대디티비 구독자분들에게만 가장 먼저 빠르게 알려드립니다. 배송지의 밀집도도 높고 이제 픽업을 여러 번 하는 게 아니라 이제 한 번에 다 픽업해서 여러 개를 배송하는 매우 쉬운 이제 꿀배송이라서 수도권 같은 경우는 아마 지원자가 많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오히려 물량이 적어도 지방이 이제 배송을 더, 그 배차를 더 많이 받을 수가 있으니까 이 뭐 파트너 앱에 들어가시면 나오는 공지에, 어, 신청 페이지를 들어가셔서 이번 꿀 수익 꼭 놓치지 마세요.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이제 많은 물량은 아니지만 지금 일주일 넘게 이제 씨제이 택배 노조가 파업을 이제 길게 하고 있어서 어, 사전 예약 개통을 하신 분들 중에 뭐 군단이라든가 이제 강원도 쪽 뭐 이렇게 당일 배송이 안 되는 지역에도 이제 디버에 이제 요청이 들어왔다고 합니다. 이거는 이제 배차 물량은 몇 개로 이제 좀 적은 편인데 보통 장거리기 때문에 뭐 한 십만 원 정도 되나 봐요. 그래서 이 지역으로 여행이나 뭐 출장, 뭐 일정 있으신 분들은 다음날 여유롭게 시간이 여유로우니까 한번 배송해 보시는 거, 어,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다시 퀵 요 새벽 배송 이벤트로 돌아와서 이번에 이제 가장 중요한 지역별 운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볼게요. 음, 운임을 보시면 밀집도가 가장 높은 이제 서울부터 그리고 이제 뭐 수도권 그리고 이제 비수도권 뭐 광역시 순으로 단가가 높아집니다. 이게 배달지와 배달지 거리가 이제 멀어지고 배차 건수가 적어지는 곳이 아무래도 단가가 이제 높아지게 되어 있어요. 열 개만 배차 받아도 오, 이게 돈이 얼마입니까? 저는 이제 잠 몇 시간 좀 덜 자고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. 네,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이게 누구나 다 신청이 가능한 것이냐? 아, 죄송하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. 고가의 스마트폰을 이제 좀 많이 들고 다녀야 하기 때문에 천만 원 가까이 되게 될 수도 있으니까요. 그러니까 부피도 그렇고 분실의 위험도 많기 때문에 이제 자동차 파트너, 자동차 커넥터, 자동차 뭐 쿠리어만 뭐 참여가 가능하세요. 눈치가 빠른 분들은 알아차리셨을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제가 배경 영상도 지금 자동차를 타고 운행하는 화면으로 하고 있죠. 어, 그럼 본인 명의의 차가 아니어도 가능할까요? 어, 아닙니다. 이제 타인 명의 차량은 되지 않고요. 대신 이제 가족의 차량이나 뭐 렌터카, 리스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가족관계 증명서나 계약서 등의 서류를 업로드하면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네요. 그리고 일 년간 중지됐던 이제 아이폰 디버 앱도 이제 출시가 돼서 아이폰 유저들도 이제 신청이 가능하니까 이것도 참고해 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오늘은 계속 자동차 파트너님들에게 유용한 소식을 드리게 되네요. 어, 주말 휴일은 쉬시고 평일만 주 오 일 정도 경기 남부 지역에서 이제 랭킹닷컴 배송을 담당할 디버 파트너도 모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어, 나는 자유근무 뭐 힘들고 전투콜 체질이 아니다, 이런 분들은 꾸준한 수입 보장을 원하시는 분들 한번 고려해 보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